안녕하세요. 오천조TV 판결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아내가 남편과의 별거 이후에도 계속해서 시부모님을 병구안하면서 봉양하고 자녀들을 교육 출가시키는 등의 내조를 한 경우에는 별거 이후에도 남편 명의로 취득한 재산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된다고 한 판결입니다. 같이 살펴볼게요. 이제 판시 사항을 보시면 아내가 남편과의 별거 이후에도 계속하여 시부모를 병구안하면서 봉양하고 자녀들을 교육 출가시키는 등의 내조를 한 경우 별거 이후 남편 명의로 취득한 재산도 재산분할의 대상이 된다고 한 사례 적극적으로 반영했고, 그 다음에 혼인생활이 실질적으로 파탄이 되어서 아내가 이혼 의사를 표명하고 남편 명의의 예금 반환 채권을 이혼 및 재산분할을 원인으로 한 가압류한 직후에, 그러니까 통장에 예금을 가압류했어요. 이혼 소송을 대비해서. 이랬을 때 직후에 남편이 자신 명의로 된 부동산을 담보로 금전을 차용한 경우에 위차용금은 혼인 공동생활비용 또는 공동재산 유지와 관련해서 부담한 채무라고 볼 수 없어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한 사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가압류, 예금 채권을 가압류한 후에 남편이 부동산 담보에서 금전을 빌렸다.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재산을 도피하려는 목적으로 받지, 여기 저기 채무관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 안 시킨다는 얘기예요. 이제 판결 주문을 보면 원고와 피고는 이혼한다. 피고는 원고에게 금 이자료 5천만 원 지급하고 재산분할로 4억 5천 지급해라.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이제 이혼 위자료 청구에 대한 판단을 한번 보시면, 이 부모님을 결혼하고 시부모를 모시면서 결혼생활 시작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사업을 했는데 그 다음에 뭐 외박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뭐 폭행도 한 적도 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사업을 시작을 해서 하는 동안에 종업원들 식사, 빨래 등 뒷바라지도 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여공원과 외도도 있었고 부부싸움하게 돼서 이렇게 도저히 못 견뎌서 이제 가출하기 이르렀다.
그 사이에 이제 시부모님들은 이제 돌아가셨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피고는 동거를 시작했고 그들 사이에 아기도 낳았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위자료 부분은 파탄, 경위, 동거 부양, 협조 의무 저버리고 다른 여자랑 동거해온 점, 이렇게 해서 위자료 5천만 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재산분할을 보시면 재산분할은 원고는 가사를 돌보는 외에 포목상에서 이런 그 물품 금전 출납일도 도왔다. 도왔고 또 스웨터 공장할 때 종업원들 식사 빨래까지 뒷바라지 다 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뭐 새 공장 건물 신축해서 사업 확정했지만 요때 피고와 별거를 해왔다. 상당히 오래전부터 별거했죠. 75년부터네. 그래갖고 이제 93년도에 봉양했고 6명의 자녀를 출가시켰다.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재산도 많이 취득하게 됐고, 이제 재산 분할 방법과 액수를 보면 적극재산 합계는 25억이고 채무인 소극재산은 8억 6천인데 이제 그렇게 해서 공제해서 보면 17억 정도입니다. 17억 정도인데 상당한 일부분의 상당한 재산은 원고 피고가 동거기간 중에 형성된 재산이 아니고 별거한 후에 한참 세월이 지나간 후에 취득한 재산이라서 이 재산은 뺀다. 공유재산으로서는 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재산분할 조정으로 피고가 원고에게 순자산액 중 일부를 현금으로 지급하는 돈이 있으니까 분할하는 것이 상당한데 이 돈은 4억 5천이다. 이제 이런 판결입니다. 그래서 별거 이후에도 가사와 시부모 봉양이나 자녀 양육을 했더라면 그 당시에 별거 이후에도 그 당시의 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 그러나 세월이 한참 지나고 난 뒤에 별거한 이후 한참 지나고 난 이후에 형성된 재산은 부부가 공동생활하면서 쌓아온 재산으로 볼 수 없다. 이제 그런 얘기겠죠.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짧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본문 곧 옵니다. 여러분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